유출 영상이 사진 숙명의 결말 모두를 멸하는 네르기간테를 인도하는 땅에서 토벌하고 마스터 랭크 잠금 해제. 이게 스타트네요.
소리님 자꾸 그 거점에서 식사 안 하고 올래요?
했어요. 비약이 없어서.
안 하죠? 아, 자꾸 식당 쪽으로 가시네.
기본 비약 여기 있잖아요. 기본 비약 하나로 피통 올리면 되죠.
아, 하긴 거기도 비약.
우리 소리님은 그런 거 안 드세요, 그죠? <laughs> 알았어요. 드셔, 드셔. 드셔도 돼.
어?
<laughs> 비약 정도는?
여기 이거 어디 갔어? 이거 어디 갔어? <laughs> 아, 활이 들어야지, 활이 들어야지. 인정하고. 활이 먹어야 돼.
독특 결정으로 어그로 끌어야겠다. 돌을 저기다 또.
아, 유출, 유출.
네, 유출돼. 전부 있을 거예요.
우리 달수님 적개심 끌어주겠죠.
활이 먹어야지. 인정합니다.
케미사 먹었다는 건 적개심 한 3번 끌겠다는 거예요.
아이, 내 뒤에 바로 있어.
낙석 안 될라나?
아이,
낙석이요? 될 것 같은데?
좋았어. 좋았어. 오케이, 태클 걸고. 자, 우리는 해성 옆에서만 싸울 거예요. 알았죠?
그래서 제 창은 어디 있어요?
저기 중간에 깔아놨어요, 제가. 이거 하나 더 깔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제동 쏴주세요. 됐다? 난 이제 요즘 해야지. 오, 프레임 됐어, 프레임 됐어.
따주세요.
뭔가 고인물 되는 듯한 이 느낌 너무 좋아, 저도. 아니, 귀마개도 끼고 올 거야.
아, 중간에는 힘들어. 저는 전에도 말했지만 중간에 게임을 잘하고 잘하구나.
그러니까,
내 집.
귀마개 진짜 좋아요, 그거.
어? 낙석각인데?
어, 성광탄 던졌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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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돌멩이인 줄 알고 던졌는데 성광탄이네요.
이렇게 어그 풀리고.
아, 오히려 풀렸다? 아, 달수님 화이팅! 달수님 빨리 화이팅!
이게 뭐야? 엄마.
달수님 내가 미안하다. 빨리 빨리 적개심 한 번만 더 먹어줘요.
아, 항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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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도.
그렇다. 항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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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도. 그것도 무섭게 이거 이렇게 가까워.
아, 깔끔해, 깔끔해, 깔끔해. 저 깨친 필요 없네요, 보니까.
뭐라는 거예요?
<laughs> 아, 스무스하네. 근데 왜 들어갈 때 다 같이 들어가는 거야? 벌써 하고 있는 거야?
네.
이 사람들 거의 너무 보였어?
멀리 버려놓을게요.
아, 일로 온다. 형 왔다. 아파, 아파.
왔다.
예.
고양이도 우네요. 어, 고양이
울죠? 잘 울어요.
성민이 고양이가 유독 잘 울더라.
잘 울어요.
아, 그래. 고양이 난 되게 조용한 애인 줄 알았구만.
엄청 잘 울어요.
원래 조용해요.
놀아달라고 울고, 밥 달라고 울고, 간식 달라고 울고.
아,
자기 주장이 강해요. 예.
웬만한 걸 다 울음으로 다.
울음소리가 틀려요.
똑똑하네. 아, 또 틀려요, 그게? 좀 그런 느낌인가? 막 한 살짜리 애한테 엄마 밥 줘.
그런 느낌.
응애. <laughs> 응애 하면 밥 줘. 응애 하면은 배 아파. <laughs> 그런 건가?
아, 이거 황도 점프만 있었어도,
달수님 조심하세요. 달수님은 우리의 희망이에요. 달수님, 나 달수님 죽으면 안 돼요.
어휴, 앞뒤로 바람이.
근데 왜 아직 해성이 안 떨어져?
떨어졌어요, 하나.
덜 때렸어.
하나 떨어졌어요.
해상, 아, 그래.
근데 바람 때문에 갈 수가 없어, 저기.
우리 소용돌이 사이야.
그거 빨리 와요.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빨리 이쪽에서 싸워. <laughs> 아까처럼 되고 싶으면 빨리 와요.
하나 더 떨어질 거예요. 하나밖에 안, 네, 하나밖에 안 떨어져서.
아, 하나 더 떨어져요? 오케이. 그럼 방송이 보고.
동이야, 화면 가리지 마. 안 보여.
소리님 뭐 혹시 쫀 거 아니죠?
아니, 나는 쫄진 않았는데, 캐릭이 쫀 거 같아.
어. <laughs> 아, 김사지, 김사. 고인물은 쫀 거 없죠. 아니, 뭘 하나 더 떨어져요. 뭘 하나 더 떨어져. <laughs>
뭐야, 왜 하나밖에 안 떨어져, 이거. 딜량 부족하다는 얘긴데? 저 3패에서 확정으로 죽음이에요. 아시죠? 황도 점프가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보수금 띄우고 왔어요.
왜? 3패 왜요? 3패.
3패는 돌 없이 딜 안 들어가면 황도 오잖아요. 딜량 부족하면.
그럼 저까지 이술인데? <laughs> 아이, 빨리 소리님 열심히 딜해요, 지금. 뭐 하는 거예요, 지금. 돌 떨어진다잖아요, 돌 없이.
알았어요.
돌 없이 돌 떨어진다잖아요, 지금.
3패가 딜 테스트 phase라 갖고
아,
지금 솔직히 말하면 지금, 예? 돌 없이 돌 떨어지면 손 잡거든요.
피하는 방법은 그 움찔하는 거 보고 피하면 되긴 하는데 도르마무니 먹을 걸렸네.
이거 못 살려줘요. 아시죠?
잠깐만, 잠깐만.
이거 못 살려줘요.
섬광으로 살릴 수는 있긴 한데
아, 그거는 봐요.
아이씨.
빨리 사냥하세요.
아,
<laughs>
나는 이 파티 너무 좋아. 상황도 사주고. 제가 사실 아스테어 적기가 없어가지고 되게 슬플 거예요.
근데 움찔움찔 거리는 횟수 보니까 딜량이 부족할 것 같진 않네요.
그럼요. 제가 있잖아요. 내가 있다는 말 취소. 아프다, 아프다.
오, 난, 잠깐만. 이거 나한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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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 뻔했다.
오케이. 아, 소리님, 제가 알잖아요?
오.
나 소리님 아픈 거 못 보잖아요. 알잖아요, 그거. 걱정 마요. 제가 있잖아요.
아, 진행으로 더럽게 힘들어.
이 진흙은 어딘지 모르겠네.
와우.
아, 뭐야, 머리가.
이게 그 3번 진액이 꼬리인데, 꼬리가 없어. <laughs>
에?
3번 진액이 꼬리예요, 베이는. 근데 꼬리가 없어. <laughs>
괜찮아요? 그냥. 무슨 진액이요? 노란색? 흰색?
주황색, 주황색.
주황색?
없네.
되게 중요한 거 없네?
자, 저 프레임의 피탱. <laughs>
자, 지금 배고파. 얘 지금 배고파요. 지금이야. 아, 좋았어.
좋아.
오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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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야, 이거 회피로 피하려니까 빡세다. <laughs>
별거 아닌데요?
맞아요. 별거 없어요.
뭐 없네.
지금 마지막 페이지 가고 있는데 무슨 소리야. <laughs>
지금 우리 1수라도 안 탔죠?
한 번도 안 탔어요.
그렇지.
아, 이거 깨요. 이거 깰 수 있어.
연령석이 없네.
다들 그거 먹어 드시고, 쿨드링크 드시고.
제가 열심히 회피탱 하고 있었는데 찍혔나 모르겠네요. 누가 옆에 있던데.
뭐요?
저 막 회피탱 하고 있으니까 <laughs> 누 옆에서 구경하시던데. <laughs>
<laughs> 그거 이름 말하는 거 아니야.
같이 가요. 섬광 쏴야 되니까. 스타트 섬광 안 쓰면 지옥이라. 가시죠.
자, 들어갑시다. 방송님이 뭐 알아서 싸주겠죠?
제가 쏠게요. 머리 돌리면 들어갑니다. 그래야 섬광 먹으니까.
쟁기능아, 형아 놀러왔다. 방송님?
어? 뭐야.
지옥이라면서요? 아이씨.
괜찮대요. 들어올 수 있는 입구 열려있네.
일부러 지옥을 만드시네.
아니면 재미없잖아요.
아니, 이거 상관 안 쏘면 지옥이에요. 이래놓고 지금 지옥 만들었어.
우리에겐 달수님이 있잖아요.
아유, 그래요? 잘생김 있잖아요.
달수님이 있어요. 사방이 다 날 때린다. 아이.
회피도 다 타요.
단차 되나? 예?
돼요.
아니, 얘 안 될걸요?
돼요?
돼요.
단차치가 되게
땡이는 안 된다고 알고 있어요.
되는데 타고 있는 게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돼요. 단차 계속 하세요.
그게 뭐예요? <laughs> 그럼 단차 안 되는 거잖아요.
아, 일반적으로 단차를 하고 매달려 있잖아요. 그거를 무한으로 일반은 매달려 있어요.
아,
아,
그게 안 된다는 소리예요.
방송님 빠이빠이.
아니요? 안 죽어요.
오. <laughs>
왜 죽어요, 이거?
아이, 아까워라. 오, 탔다! 탔다, 탔다, 탔다.
네, 타져요.
아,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, 진짜.
아.
내가 단차 다 쌓아놓고. <laughs>
아니, 소리님, 단차 좀 제대로 해봐요.
아, 조용히 해요. <laughs>
<laughs> 맨날 내가 해.
아니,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, 진짜.
열심히 안 해서 그런 거예요. 알았어요?
떨궈야 돼요?
자, 감사해.
아, 다들 날 너무 열심히 때리셔.
어,
수성질 아파, 수성질 아파.
없는 쪽으로 빼시죠.
잠깐만, 잠깐만, 소리님 해성 제대로.
어, 저 뒤에 있어, 저 뒤에.
황도, 황도, 황도.
그러는 와주는데,
이거 약간 뒷다리에 있으면 돼요.
들어오셨다, 들어오셨다. 오케이.
나야? 왜?
어,
나 아무것도 안 했어. 야, 잠깐만.
아이고,
잠깐만, 잠깐만. 요 해성, 요쪽으로. 이쪽 안 된다. 요쪽 안 돼.
돼요, 돼요. 거기 좋아요. 빼죠? 몹을 빼야 안 부서져요.
다리만 올려주세요.
몹을 빼야 안 부서져요.
방송님 사나이는 안 됩니다.
아유.
뭐야. 일하고 있는데 바로 앞에 해성 있어. <laughs>
그니까. 아니, 지금 요거 참수를 한꺼번에 탈 수도 있어요, 지금.
부서진다? 네, 그러니까 빼야 돼요. 오.
됐어, 됐어.
오,
황도, 황도.
이야.
빨리.
들어왔다.
수고했습니다. 와.
어휴.
깼어, 깼어, 깼어. 깼어. 깬다고.
이게 뭐야.
아, 이거 왜 이렇게 재밌어요? 이거는 빨리 카톡방에 올려야 해.
다 같이 일자로 서갖고 스샷 한번 찍죠.
에?
일자로 서갖고 스샷 한번 찍죠. 퀘스트 성공 나올 때.
아, 잠깐만. 어떻게? 일자로 어디였어요?
그냥 한 번만 하면 되잖아요.
소리님, 자르,
여기다 서면 되겠네요. 여기 다 같이 이렇게 쭈름이 서가지고 머리 앞에다가.
네.
나, 오케이.
여기 이렇게 딱 보고 딱 찍으면 되네.
그러면 마지막에 나오잖아요, 화면.
네.
나는 베이못을 잡은 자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도르마무님. 아, 진짜. 달순이 가리고 있어. 어떡해.
아,
아, 화면 다 가려졌어. 아.
아, 미안합니다.